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오늘도 지난 연예인 신점에 이어서 오늘은 닭띠 운세를 좀 알아볼까 해요.
네.
오늘은 좀 이게 뛰다 보니까 20대, 40대, 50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
네.
20대 먼저 93년 5월 16일 이지은이요.
네.
들으면 아실 거예요. 아이유.
아, 아이유예요?
네,
올해 닭띠들은 다 삼재인 건 아시죠?
그렇죠.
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드라마로 떴잖아요.
음. 아, 네. 드라마도 잘 되고, 노래도 나올 때마다 잘 되고.
예, 호텔 델루나. 노래도 나오고, 그 작년에 2019년도가 괜찮았어. 근데 이 친구가 후반에 좀 좋은 사람을 많이 잃었죠.
음, 음.
친한 친구들, 동생들 잃은 바람에 이 친구가 마음이 많이 다쳤을 거예요.
네, 네, 친구들. 네. 음,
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활동을 하기는 하지만 이 친구도 굉장히 많이 힘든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을 거예요.
아,
마음의 병이 많이 깊은 것 같아, 지금. 이 친구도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건 올해하고 내년이 좀 이 친구를 잘 지켜봐야 되겠네요.
음.
이 친구가 조금 마음이 아픈 시기네요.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많이 치유를 하려고 노력은 하시는 것 같은데, 그래도 어쨌든 이 친구가 운자에서는 그렇게 좋은 운은 갖고 있지를 않으세요.
음,
올해는 이 친구가 조금 브라운관보다는 뒤로 활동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야 내년에도 큰 구설 없이 가야 되는데 조금 많이, 많이 꺾여가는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.
마음이 그렇다 보니까. 네.
그래서 올해는 활동을 그렇게 하신다 해도 본인이 행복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이 친구가 조금 마음을 많이 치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 이 친구도 조금 많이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예.
그럼 다음은 40대 한번 봐볼게요. 81년
네.
8월 11일 소유진.
아이고야. 이 친구는 뭐 결혼을 해서 좋은 친구죠.
소유진. 아, 네, 맞아요.
이 친구가 이제 결혼을 하고 이제 좀 활동을 많이 하시죠. 근데 이 친구분 같은 경우에는 뭐 남편 복이 많잖아요. <laughs> 어차피 우리가 다 보편적으로 알듯이.
맞아요. 진짜, 진짜. 네.
근데 올해 소유진 씨 같은 경우에는 활동을 많이 활발하게 하시려고 하실 거예요. 지금 도약을 하려고 막 움직이시는데 드라마나 뭔가를 좀 찍으신다 그러면 내년이 좀 좋으시겠어요.
음,
삼재긴 하시긴 하지만 올해보다는 내년이 좀 좋을 수 있는데, 문제는 뭐냐면 소유진 씨는 올해는 좀 입술구설을 조심하셔야 되겠네요. 안 그러면 구설이 좀 많이 타고 가시겠어요. 별거 아닌 행위나 행동을 하셨는데 그게 그렇게 예쁘게 시청자들 눈에 안 보일 수도 있겠어요.
음,
별거 아닌 것 같은데. 그렇기 때문에 입술구설을 조금 조심하시면 되는데, 딱히 올해는 신유세 닭띠들이 소유진 씨 같은 경우 말고 이제 일반적으로 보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신유세 닭띠들이 재미지가 않을 거예요.
음, 네, 네.
올해가? 네.
뭐 삼재 때문에 그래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것도 있지만 올해 닭띠들이 막 이렇게 활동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좀 웅크려지는 해가 좀 될 겁니다.
음,
그래서 올해 40살에 있는 분들은 딱 경계에 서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경계에서 조금 나가셔야 되는데 나가지를 못하고 주춤주춤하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올해 가을바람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조금 도약을 하시려고는 하실 거예요. 하지만 나가는 삼재가 됐을 때 삼재바람에 조금 몸이나 이런 쪽으로 치고 들어올 수도 있으시고 생각지 않은 어떤 구설을 타고 달아갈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으니 신유생 닭띠들은 조금 언행을 조심하셔야 되는 해가 될 거예요.
음. 네. 그럼 다음은 50대 한번 봐볼게요.
네.
69년 9월 14일 봉준호.
네. 응?
봉준호.
아우 뭐 봉준호 감독님이야 뭐 지금 뭐 대세죠 뭐.
네, 또 오늘 상을 타셔가지고.
아우 좋습니다. 봉준호 감독님뿐만이 아니라 올해 기후생 닭띠들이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참 눌린 삼재가 복삼재로 들어오신 것 같아요.
아, 네.
그래서 삼재바람들이 다 잘 돼서 기후생 닭띠들이 올해는 조금 오히려 20대 40대보다 지금 50대가 더 활발하세요.
오, 음, 네. 음.
활발하게 움직이시는 해가 됩니다. 봉준호 감독님뿐만이 아니라 봉준호 감독님은 이거 말고도 좀 복이 더 있는데요.
아, 이 상 탄 거 외에도요?
또 들어올 게 있는데요. 좋은 소식이 하나가.
오, 앞으로 영화 할 게 잘 되려나 보다.
모르겠어요. 하여튼 봉준호 감독님 걸 딱 보니까 좋은 소식이 또 들어올 게 하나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 운에서 조금 더 웃을 일이 하나가 더 있으시다 그래요.
음, 음,
그런데 올해는 이제 봉준호 감독님뿐만이 아니라 보편적으로 기후생 닭띠들이 괜찮아요.
네.
움직이시는 것도 괜찮고 다들 그래서 지금 52이시면 활달하게 움직이실 거예요.
음,
직장을 다니시는 분이든 뭐 그냥 자기 일을 하시는 분이든 아니면 뭐 다른 일을 하시는 분이든 간에 올해 기후생 닭띠들은 조금 모이를 찾아다니듯이 쪼면서 굉장히 활달하게 움직이고 다니실 거예요.
네. 음,
그래서 올해는 계유생 닭띠든 신유생 닭띠, 기후생 닭띠를 봤을 때 기후생 닭띠들이 굉장히 좋으세요.
음.
그래서 올해는 조금 움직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좀 재물에 주춤하셨다거나 어떤 운자에서 좀 주춤하셨다 그러면 올해는 보편적으로 조금 움직이시는 해가 돼도 될 거예요. 근데 이제 물론 내 사주하고 맞으셔야겠죠.
네, 선생님 닭띠 운세도 잘 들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